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웅입니다. 얼마 전에 드디어 닌자고 시즌 15 레거시 신제품이 출시가 됐었죠. 그 중에서 첫 번째를 리뷰할 것은 바로 레고 닌자고 71739 울트라 소닉 전차입니다. 울트라 소닉 전차는 닌자들이 회오리 바람을 일으켜 만든 전차로 원래 오리지널 제품이었던 9449 울트라 소닉 전차를 리메이크한 것입니다. 자, 박스 아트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닌자들이 이렇게 소닉 전차에 다 타고 있고, 박스 뒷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믹 설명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골드닌자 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상자를 이제 까면 되는데, 설명서 1, 2, 3, 4, 5, 6번 봉지, 그리고 특수부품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줄 건데 순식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그 1세대랑 비교해보면 나쁘지만은 않아요. 전차 소개를 하기 전에 이제 피규어 소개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닌자들부터 보시면 이렇게 카이, 제이, 콜, 잔 이렇게 4명의 닌자가 다 들어있습니다. 복장은 시즌10의 복장을 하고 있고 용이 그려져 있는 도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다 황금 무기를 들고 있고, 뒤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칼을 다 하나씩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면술을 거는 하이퍼노브라이 부족의 메즈모와 라틀라까지 들어있는데요. 라틀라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눈에는 엄청 사악한 눈이고 손에 이렇게 칼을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즈모는 이렇게 얼굴이 뱀이고 손에 이렇게 단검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메인 골드닌자 잔도 들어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시즌 11에 금지된 스핀치즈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의 모습입니다. 프린팅을 보시면 안에 이런 심장 부분까지 이렇게 잘 표현해놨고, 여기에는 잔의 이니셜. 자, 여기서 70683 FS 잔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주는 TMI. FS 잔 머리를 꼽아주고 복면까지 쓰게 하면 완전체가 완성됩니다. 이거 좀 멋있죠, 나름? 그리고 71731에 있는 무기 파츠까지 장착해주면은 오, 훨씬 더 화려해졌죠? 자, 그리고 이제 울트라 소닉 전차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만 봐도 예전보다 뭔가 단순하면서 디테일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그 전 시즌 9449와 다르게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양옆에 있던 자동차를 보시게 되면은 솔직히 자동차라고 하기엔 뭔가 좀 그렇죠. <laughs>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대포가 달려있고 옆에는 이렇게 스프링 슈터가 달려있는데 이걸로 상대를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정중앙에 있는 모터사이클인데요. 이거 중심을 잡는 게 어려워서 이대로 냅뒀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만 봐도 그 2세대보다 뭔가 좀 단순해졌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 블래스터 기믹이 없습니다. 바퀴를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크고 여기는 이제 삿갓으로 표현해졌네요. 그리고 좌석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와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모터사이클 같죠? 그 외의 기믹은 없어요 진짜. 자, 마지막은 제트기인데요. 일단 디자인만 보시면은 이게 예전에는 이 울트라소닉 전차의 비행기는 이렇게 뭐 발사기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이게 없어서 좀 아쉬워요. 그리고 그 적을 가둬두는 감옥도 있었는데 아예 없애네요. 이건 좀 아쉽고요. 기믹을 말씀드리자면 여기에 있는 이 빨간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부스터 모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돼야 하는데 아래로 자꾸 내려가더라고요. 양옆에는 이런 문양 같은 것들과 기계가 표현되어 있고, 위에는 이제 그 마스터호의 그 벚꽃 모양? 이 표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레이더를 이렇게 스티커 처리를 해놨고 안에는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재결합을 해줄 건데 어떻게 하느냐, 일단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무슨 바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안으로 넣고 이렇게 뒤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비행기도 재결합을 해줄 텐데 이거를 앞으로 당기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무슨 구멍 같은 게 있죠? 여기를 이 부분에 맞춰서 넣으면 다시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을 이렇게 또 내려준 상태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꽤 간지나 보이죠? 그리고 각 좌석에 콜과 카이, 잔과 제이를 이렇게 탑승시켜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울트라소닉 전차를 리뷰해 봤는데요. 솔직히 가격면에서 좀 그렇지만 1세대에 비해 퀄리티가 좀 올라가고 분리하는 점에서 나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골드닌자 잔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뭐 1세대를 가지고 있거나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만 2세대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2세대는 너무 멋있게 나왔어.